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저녁 혼자 밥 차려 먹는 방송입니다. 반갑습니다. S7, 예, 좋은 명기죠. 최고의 기계. S6, S7. 그렇게 진짜로 5만원밖에 안 해? 어디서요? 액션 깨진 거 아니야? 어떻게 5만원이 돼? 오늘은 이제 왕만두 육개장. 그래서 육개장을 먹을 거고요. 왕만두가 들어있습니다. 예, 육개장 먹방입니다. 그리고 떡갈비, 비비고 떡갈비. 업체에서 샀어요? 비비고 떡갈비. 어디서 샀어요? 아, 단상? 아, 국물 맛있네. 친구가 싸게 줬구만. 대박이네. 그봐. 그렇게 사면 되는데, 뭐하러 그거 비싸게 20 얼마, 10 얼마 주고 사. 그냥, 20 얼마 주고 사. 그냥 그렇게 하고 이제, 무제한 데이터 하면 돼. 그럼 얼마 안 들어, 돈. 요즘에 핸드폰, 호구들 많습니다. 방송 보시는 분 아시죠? 우리가 핸드폰을 사야 돼. 언젠가는. 왜냐면, 아무튼, 핸드폰에 대한 썰 좀 알려드릴게요. 핸드폰 우리가 원래 사야 되는데, 핸드폰 싸게 사는 법 알려드릴게요. 핸드폰을 이제 사면은, 핸드폰을 왜 사냐? 핸드폰 고장났으니까. 터치가 안 되고, 통화 소리가 이제 점점 작아지고, 이러다 보면은, 빡쳐요, 진짜. 알람 울리고 자는데 안 울려. 소리가 안 들려. 너무 작고, 통화 소리, 전화 소리도 안 들리고, 그래서 업무에 지장이 있고요. 일할 때 전화 받을 때 못 받을 때가 많고, 부재중 전화 막 떠 있고 그러면 돌아버리지. 핸드폰 한 번 사면 평생 써야 되는데, 맞잖아. 핸드폰 고가 100만원 넘는 거 샀는데, 고가 평생 써야 되는데, 평생 쓸 수가 없어. 핸드폰이 금방 안 좋아집니다. 예, 터치 부분도 계속 터치하다 보면은 안 눌러져요. 나중에는. 계속 막 옆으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뒤로 넘기기를 해야 돼. 뒤로 넘기기 같은 거 이렇게 하면, 그냥 나는 터치 핸드폰 만들 때 제일 불만사항이 뭐냐면은, 터치 말고 이제 버튼 형식으로 좀 만들어놔라. 그 터치를 왜 이렇게 다 터치를 해놔갖고, 그럼 터치 안 되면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고쳐야 되는 거야? 돌아버려. 옛날에 이제 스마트폰이 아니고 이제 터치폰 처음 나왔을 때, 옛날에 터치폰 처음 나왔습니다. 그래서 폴더폰 나왔는데, 스카이에서 터치폰 처음 나왔을 때 되게 부러웠지. 아, 나도 터치폰 언제 할까. 그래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예. Just joke. 예, 반갑습니다. Just joke. 어서 오세요. 그래서 터치 핸드폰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왜냐면 그게 싸질까봐. 근데 와, 결국에는 터치 핸드폰이 단종되더만. 터치 핸드폰이 없어지고 그냥 스마트폰이 생겨버렸어. 그리고 터치 핸드폰이 가격이 똑같아, 스마트폰하고. 그럼 누가 터치 핸드폰을 사, 스카이를. 스마트폰을 삽니다. 아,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서 터치 핸드폰에 대한 어떤 로망이 있었는데, 옛날에는 터치가 없었을 때, 터치라는 기능 자체가 신세계였을 때는 터치로 되는 핸드폰이 처음 나왔을 때 그거 갖고 다니는 사람 부러웠어요. 솔직히 폴더폰 들고 다니고 이렇게 할 때. 근데 나중에 싸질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스마트폰이 나와버리고, 그거는 이제 그냥 멸종돼 버린 거지. 그래서 중간에 애매하게. 그래서 지금은 이제 스마트폰 싸게 사는데 사면은 버튼이 없어. 그냥 다 터치야. 그래갖고 터치가 안 먹으면은 곤란해. 스탠드도 마찬가지. 스탠드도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딱 스탠드가 켜지는 거 있잖아. 옛날식으로 딱딱 똑딱이로. 그게 제일 편하거든요. 근데 요즘엔 이제 손을 딱 대면은, 지문인식처럼 손을 대면은 손의 온도에 따라서 딱 띵띵 켜져요. 센서가. 그러니까 그게 제일 싫어. 왜냐면 띵띵 아무래도 안 켜져요. 돌아버려. 진짜로 막 이래. 왜 그러는, 그리고 열이 받으면 또 이게 손으로 이렇게 해도 버튼이 안 눌러져. 터치가 안 된다니까. 그래서 터치만 있는 핸드폰 만들지 말라. 좀 제발. 비상시에는 버튼을 눌러서 뭐 뒤로 넘기기도 마음대로 되고, 앞으로 넘기기도 되고, 뭐 전원도 껐다 켜고, 이게 뭐 터치 직접 버튼 누르는 기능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또 근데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 일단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터치에 대한 얘기. 그리고 이제 핸드폰 싸게 사는 법 알려드릴게요. 아유. 핸드폰을 사면은 우리가 이제 핸드폰 사야 돼. 왜냐면 아까 말했듯이 터치가 안 돼. 갑자기 터치가 안 되고 소리가 너무 작고 알람에 소리가 안 들리고 아침에 못 일어나고 전화 받아야 되는데 부재중 전화만 떠 있고 여자친구한테 부재중 전화 잔뜩 와 있고 여자친구가 막 의심하잖아. 왜 전화 안 받냐? 뭐 하냐? 전화 안 받냐? 이렇게 돼. 여자친구가 진짜. 그럴 때 이제 핸드폰 바꿔야 돼요. 진짜. 바꾸는데 핸드폰 바꿀 때 이제 핸드폰을 사잖아요. 그러면 이제 무료 핸드폰 아니면 최저가 아니면 그냥 새로운 신폰 이렇게 이거 세 가지 종류 이렇게 종류를 사는데, 가성비폰 뭐 이렇게 사는데, <clears throat> 그게 핸드폰을 사는 게 아니고 사실은 <clears throat> 정기적으로 돈을 상납해야 되는 <clears throat> 요금제를 사는 겁니다. 그래서 최소한 2년 약정.
핸드폰을 사도 기계값을 지들이 빼준대. 지들이 빼준 게 아니고 이제 공시지원금이라고 그 통신사 자체에서 나라에서 그렇게 뭐 법이 있어요. 통신법이. 그래서 공시지원금을 빼주는 건데 대리점이 빼주는 게 아니잖아. 근데 지들이 뭐 핸드폰값 빼준다고 이렇게 하면서 <clears throat> 은근슬쩍 핸드폰 파는데 우린 다 알고 있어요. 아, 그렇다고 그 사람들이 뭐 추궁하면은 또 대놓고 뭐 저희가 빼줄게 이런 말 한 적도 없어. 사실은. 예, 합법적으로 하고 있죠. 예. 그리고 그분도 또 친절해. 괜히 괴롭히지 말고. 아무튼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할 게 많은데 핸드폰 얘기 많이 하게 되네 오늘. 그러니까 우리는 핸드폰을 사는 게 아니고 핸드폰 요금제를 산다. 요금제를 사면서 핸드폰을 서비스로 사는 거지. 핸드폰만 저렴하게 살 수는 없을까? 못 사게 돼 있어. 핸드폰만, 기계만 사봐. 저렴하게 뽑아 어떻게 살 수가 없어요. 진짜로. 요금제가 들어가야 돼요. 뭐가 이상하지 않아요? 그냥 핸드폰만 싸게 사면 되지 왜 요금제를 왜 걸어야 되는 거야? 기계만 사면 안 되는 거야? 근데 기계만 파는 데도 잘 없고요. 기계만 사면은 공시지원금을 지원 못 받아서 기계값이 굉장히 비쌉니다. 그래서 그렇게 사는 사람이 있을 수가 없게끔 만들어놨어. 가끔씩 누가 선물로 사주면 모를까. 그래서 우리는 요금제를 통해서 2년 약정, 3년 약정해서 2년, 3년 노예직 계약을 하면서 요금제로 핸드폰을 산다. 이렇게 결론을 낼 수 있겠네요. 아무튼 이렇게 결론이 났습니다. 예. 일단 1부는 이렇게 결론 낼게요. 2부에서 좀 얘기하겠습니다. 더. 핸드폰 싸게 사는 법 알려드릴게요. 예. 밥을 좀 먹겠습니다. 아, 오이 무침이고요. 예. 아, 출근 준비 지금 한다고요? 어디 취직했어요?